자, 지금 이제 본주님 계정 접속을 했는데 본주님이 이게 뭐 다름 아닌 지금 자랑을 한번 해보고 싶다. 네, 장비 자랑을 해보고 싶다. 이렇게 지금 의뢰를 주셔가지고 지금 접속을 한 상태인데 과연 어떤 장비가 들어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에 그래도 다른 분들 거 많이 접속을 하면서 웬만한 장비는 뭐 거의 다 봤거든요. 네, 거의 다 봤는데 약간 뭐 신화무기, 뭐 신화 장비 요런 게 혹시 들어있는 거 아닌가요, 형님? 자, 과연 어떤 장비가 들어있을지 한번 보면서 자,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갑니다. 자, 일단은 81 광전사고요. 근데 장비가 보면은 지금 135방에 69 마방인데, 자, 어떤 장비가 있을지. 오, 축팔돌장? 설마 근데 이거 가지고 뭐 자랑을 하시겠다는 건 아니겠죠? 네, 일단 축팔돌장이 있는데, 자, 또 어떤 장비가 있을지 자, 보겠습니다. 칠푸기. 오, 칠푸기에 축팔검기. 야, 축팔검기는 야, 지렸네. 축팔검기는 일단은 좋구요. 자, 일단 반진을 날려먹으신 거 보니까 악셀을 러쉬를 하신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, 형님들. 그쵸? 일단 반지는 없어요. 다음. 우와! 뭐야 이거? 우와, <laughs> 씨. 야, 형님들. 아, 룬이 7룬이 말이 돼?
I'm walking alone,
야, 이거 뭐야? 7룬이 있다고?
the only thing I can see is silhouette.
이야.
I'm getting
<laughs> 야, 옵션 봐라. 옵션 미쳤다.
but there's no time for.
와.
I've been flying from
힘이 5가 올라가. <laughs>
London to Taiwan.
와, 이거는 자랑할 만하네, 형님. 아, 인정합니다. 야, 7룬이면은, 야, 씨, 이게 뭐야. 힘이 5고 마방이 5에 근댐8, 극명8, 근댐 미덕무시 6. 와. 힘이 5 올라가면은 거의 뭐 웬만한 전설급 장비보다 훨씬 좋은 거 아닙니까? 와, 지렸다. 아, 여포왕 이겼다고요? <laughs> 지금 딱 본주님이 지금 사이즈 보니까 형님들 딱 그거 아닙니까? 딱 접으시려고 설거지 하다가 지금 나온 것 같은데, 야, 7푸기에 축팔검기에, 그러니까 수호인장이랑 반지는 벌써 날려먹었잖아.
아, 0부터 1개로 스트레이트로 뜬 거예요? 제가 얼마 전에 6룬까지는 봤거든요, 형님들? 6룬까지는 봤었는데, 와, 이거 또 7룬은 또 처음이네, 진짜. 뭐 렙업만 하면은 진짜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지존 장비인 것 같습니다. 설거지 하러 가신다고 형님도? <laughs> 이거 보고 형님들 절대 설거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안 떠요. 그러니까 지금 말씀해 주시는 게 룬에서 지금 근댐이 8이 올라가죠? 그 다음에 축팔검기에서 근댐이 또 7이 올라갑니다. 그러면은 귀걸이랑 룬에서만 무려 근댐이 15가 올라가래요, 지금 본주님께. 야, 진짜 <laughs> 미치겠다. 와, 너무 좋다. 이 형님도 약간 악세 패티시가 있으신 분이어가지고, 예, 축 5반지 이상은 쓰면은 또 100만원, 100만원. 거기다 회복도, 아니, 수호인장도 뭐 한 50만원 들어가면 한 200만원 정도 또 들어가긴 하겠네요, 형님. 이 정도면은 복귀할 만하지. 게임할 만 나시겠네. 형님 구경시켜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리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